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리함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지난 시간 잠깐 복습을 하고 갈게요. 왜냐면 오늘 내용은 지난 시간 내용이랑 밀접한 연관이 있거든요. 자, 지난 시간은 유리함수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형태 y는 x분의 k라는 녀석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이 녀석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까 했을 때 k가 양수이면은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진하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죠. 그쵸? 그림을 너무 못 그렸다. 어. 자, 그리고 이때 이 녀석들은 원점의 대칭인 거예요. 물론 k가 음수일 때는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치? 일단 양수일 때만 한번 해보자. 자, 그리고 이때 x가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x축에 가까워지는데 x축에 닿을 수는 없다 했죠. 그쵸? x축에는 여기도 계속 닿을 수 없고요. y축도 마찬가지로 계속 가도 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x축 자체 y는 영이죠. y축 자체 x는 영이죠. 이 두 녀석은 이 두 녀석은 점근선이고 어, 이 그래프가 결코 닿을 수 없는 닿을 수 없는 직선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잘 기억을 해 둬야 돼요. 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사실은 유리함수라는 게 이런 녀석의 형태만, 기본 형태만 있는 게 아니라요. 조금 더 복잡한 형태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 중에서 이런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 그릴 수 있는 거를 오늘 최종 목적으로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예시로서 그 전 이전 단계 예시로서 예제 일 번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런 형태는 아니지만 기존의 y는 x분의 k보다 조금 더 복잡해진 형태죠. 자, y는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플러스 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x자리에 x만 들어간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 들어갔네. 그쵸? 플러스 삼이 아예 바깥에 빠져서 더해졌네 라고 보이는데, 그럼 이 녀석 그래프 그림은 모양이 다르게 그려질까요? 자, 어, 여러분들 앞으로 가져야 될 태도는 뭐냐면요. 기본 형태를 알고 있을 때 그걸 어떻게 평행이동하고 변형을 했는가를 체크를 하는 겁니다. 자, 이 지금 이 녀석은요, 사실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면요. y는 x분의 일이 있었어요. 그러면은 이 녀석이 이 녀석으로 바뀌기 위해서 x 대신에 뭐가 들어간 거예요? x 마이너스 일이 들어간 거죠. 그쵸? 자, 이 플러스 삼은 이항하면요, y 빼기 삼이 돼요. 그죠? 우변에는 그냥 x 마이너스 일분의 일밖에 없고, 그죠? 뭐라고 생각할 수 있냐면은 y 대신에 y 빼기 삼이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어요. 도형의 이동에서 살펴봤죠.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 이동하는 거는 평행이동이에요. 어떻게 평행이동? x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죠. 그쵸? 자, 이 녀석은 그러면은 y 방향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삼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풀이 보면 이게 이렇게 돼 있죠. y는 x분의 일 그림이 먼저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녀석의 그래프는 y는 x분의 일 그래프를 어떤 방향으로 얼마만큼? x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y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 이동해라. 자, 뭘 중점적으로 보면 되냐면요. 여기 이 대칭점을 볼게요. 대칭점. 이 대칭점도 마찬가지로 x 방향으로 일만큼, y 방향으로 삼만큼 이동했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빨간 선은요, 일 콤마 삼을 기준으로 어, 어, 점 대칭이 된 겁니다. 자, 일 콤마 삼을 기준으로 대칭이 된 거예요. 그쵸? 자, 그리고 그래프 자체는 어, 지금 점근선도 대칭 이동을 시키죠. 원래 이 x축이, 네, 이 x축이 하나의 점근선이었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y는 영인 에, 식이었어요. 그쵸? 식으로 하면 y는 영이었어요. x축으로는 옮길 거 없고 y축으로는 삼만큼 이동을 하니까 y는 삼이 되죠. 그쵸? y는 삼을 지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원래 그래프에서 x는 영, 즉 y축이죠. 이 녀석이 점근선이었어요. y 방향으로는 이동할 거 없고 x 방향으로는 일만큼 이동할 수 있죠. 그래서 x는 일이 점근선이 된 겁니다. 그죠? 자, 일 콤마 삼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했을 때 이 x좌표, x는 x좌표 이렇게 했을 때 y는 y좌표 이렇게 했을 때 각각 점근선이 되고요. 자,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점근선과 만나지 않도록 그림을 그리면은 이 녀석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쵸? 이거 말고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합시다. y는 어, 지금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뭐 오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기존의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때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대칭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이거 지금 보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 들어갔으니까 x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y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플러스 오, 플러스 오만큼 이동을 한 거죠. 그쵸? 이 원점도 이렇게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걸 기준으로 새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네, 대칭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점근선은 어때요? 점근선은 이 대칭이 되는 녀석 기준으로 이렇게 각 축과 평행하게 그리면은 얘네들이 점근선이 되는 거죠. 그쵸? 점근선은 뭐 x는 이랑 y는 오가 될 거예요. 이래 놓고 여러분들 그림 그리면 돼요.
자, 이렇게 빨간색을 그리면은 이 빨간색 그래프가 자, 이 녀석을 나타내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그렸는지 잘 생각을 하세요. 대칭점 영 콤마 영을 대칭으로 하니까 이 대칭점을 먼저 이동을 시켰고요. 점근선 그렸고요. 그리고 각 그래프를 점근선 안 진하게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그래프의 개형을 어, 최소한으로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백이십오 페이지 예제 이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또 다른 형태예요. 어, 우리가 아는 형태랑 조금 다르죠. 지금 분모에만 x가 들어간 형태를 바-, 살펴봤었는데요. 지금 분자에도 x가 들어가 있죠. 그죠? 자, 그럼 이건 어떻게 접근을 하면 좋은가? 자, 이 녀석은 여러분들 이제 형태를 우리가 아는 형태, 지금 이런 형태로 고쳐줄 수가 있어요. 어떻게 고쳐줄 수 있냐면요. 한번 잘 보세요. 어, 지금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분모인데 만약에 분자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으면은 약분되겠죠. 약분해서 그냥 뭐 여기 있는 정수를 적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x 앞에 이가 곱해져 있네요. 자, 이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형태가 됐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식에 적당한 거를 더해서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뭘 더하면 되나요? 분배하면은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요. 네, 마이너스 일만 여기 더해주면요. 실제로, 실제로 여기 있는 이 식과 같게 되겠죠. 그쵸? 자, 이렇게 표현하면은 뭐가 좋다 그랬어요? 어, 지금, 어, 얘랑 얘를 약분할 수 있다 그랬죠. 그냥 약분은 지금 당장은 조금 어렵고요. 얘를 쪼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쪼갤 수가 있고, 그쵸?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요. 자, 여기서는 얘가 약분이 가능하겠죠. 그쵸? 물론 x가 일이 아니라는 보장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쵸? 이게 정의역에서 일이 아니다라는 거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약분해도 좋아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얘부터 먼저 적을게요. 뒤에 있었던 것도 먼저 적고 플러스 이만 남으니까 아, 우리가 알던 형태가 되죠. 그쵸? 얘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을 평행이동 시킨 거예요. 그쵸? 좌표 평면이 있을 때 영 콤마 영을 x방향으로 일만큼 y방향으로 지금 이만큼 이렇게 평행이동 시키고요. 점근선은 네, 이 대칭점을 어, 기준으로 자, 이런 식으로 어, 축과 평행하게 그려질 거고요. 어, 그리고 마이너스 일 때는요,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진다라고 했죠. 그쵸? 자, 그래서 이 빨간색 녀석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 녀석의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어, 어떤 식으로 해결을 했는지 잘 한번 보도록 하세요. 자, 이 녀석을 이런 형태로 만들어 주기 위해서 분자 부분을 분모랑 딱 약분 가능하게 집어넣어서 만들어줬죠. 그쵸? 이렇게 변형하는 걸 여러분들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백이십사 페이지부터 이백이십오 페이지 설명이 끝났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 사 번, 오 번, 육 번 지금 바로 한번 해보세요.
문제 같이 한번 풀면서 또 바로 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 평행이동 시킨 거죠. 그쵸? 자, x 대신에 x 플러스 이 했으니까 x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죠? Y 방향으로 네, 일만큼 네, 평행이동 시켰습니다. 자, 원래는 y는 마이너스 x분의 일은 영, 영을 기준으로 대칭이 이렇게 돼요. 대칭 이동하는데 이 대칭점이 영, 영이었는데 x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방향으로 일만큼 또 대칭점도 이동을 했겠죠. 그쵸? 그런 다음에 이 대칭점을 기준으로 네, x랑 x축이랑 y축이랑 각각 평행한 녀석이 점근선이 돼요. 그러니까 점근선은 점근선은 x는 어, 뭐 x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y는 일이 되는 거겠죠? 그죠? 자, 그리고 그래프 자체는 네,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죠? 이 녀석이 이런 그래프였으니까 평행이동하면은 또 그대로의 모양이 나와야 돼요. 자, 두 번째 녀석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요. 어, 일단은 이 부분을 x로 묶어줍니다. 그러면은 y는, y는 이의 x가 아니라 이로 묶어줘야지. 미안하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리고 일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자, 이를 올려버리면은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쵸? 어, 자, 그러니까 어, 결국 이 녀석은 뭘 평행이동 시킨 거냐면요. y는 x분의 이분의 일이라는 녀석을 평행이동 시킨 거예요. 어쨌든 여기 있는 게 양수기 때문에요. 자, 영, 영을 기준으로 대칭점이 되는 거고요. 대칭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모양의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지나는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 녀석을 평행이동 시키면 돼요. x방향으로 얼마만큼? 자, 이거 보면은 아, 이분의 삼만큼 평행이동 시켰구나 알 수 있고요. y방향으로 네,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 시켰구나 알 수 있지요. 자, 그러면은 그림을 이렇게 그렸을 때 대칭의 기준이었던 영, 영이 이분의 삼, 아이고 이걸 여기다 하는 게 낫겠다. 자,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사가 있는 이 점. 이 점이 대칭점이 되겠고요. 이 대칭점을 기준으로 x랑 평행, y랑 평행한 녀석을 그리면은 얘네들이 점근선이 되겠네요. x는 이분의 삼, x는 마이너스 사. 이거 자체가 점근선이 되겠죠? 그쵸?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래프를 네, 지금 양수니까 k 부분이 양수니까 이런 형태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녀석 이대로는 못 그리고요. 어떻게 해주라 했어요? 변형을 좀 해주라 했죠. x 플러스 일이 분모니까 분자에 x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고요. 자, 여기 앞에 마이너스 삼이니까요. 여기에 마이너스 삼을 만들어주고요. 적당한 걸 더해서 이 왼쪽 식이랑 같아야 되죠. 그쵸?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오가 더해져야 되겠다. 그치? 그러니까 어, 얘는 x 플러스 일분의 오가 남고 여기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삼 되죠. 그치? 자, 그러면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일, y는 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데, 아, 그러면 그래프는 대충 이렇게 그려지겠네. 자, 이렇게 표시를 했을 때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쵸? 대충 그린 거예요. 여러분들은 수치 표시하고 구체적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자, 두 번째 녀석 어떻게 하면 좋을까? 자, 얘 같은 녀석은 난 이분의 일 이거 따로 빼놓고 한번 보고 싶어. 어, 빼놓으면은 이렇게 되잖아. 어떻게 되냐면은 x 마이너스 이분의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거든. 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이 x 플러스 삼은 사실은 x 마이너스 이에 더하기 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이분의 일 안에 x 마이너스 이분의 오 하나 있고, 이건 약분이 바로 되니까 플러스 일 이렇게 있는 거란 말이야. 아, 이분의 일 분배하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오, 그치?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자, 그러니까 점근선은 어떻게 돼? x는 이, 그리고 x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아, 플러스 이분의 일인가? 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죠? 자, 그러면 이거 그림 그리기가 이제 쉽겠네. y는 이분의 일, x는 이, 일에 놓고 점근선 안 진하게 그림 요렇게 요렇게 그리면 되겠지? 그치? 자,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이제 그래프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아, 밑에 문제 육 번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합성 저항. 어, 이거 나도 과학 시간에 막 많이 배웠었는데 요즘도 하나? 알원, 알투를 병렬로 연결했을 때 하여튼 이게 성립한다고 하네요. 알원이 이 옴이고 알투가 엑스옴. 옴이라고 읽는 거 맞지? 그리고 large R이 에프엑스 옴이라고 할 때 에프엑스를 구하라고 했네요. 일단은 여기 있는 거 그대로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F의 x분의 일, 얘가 어, 알원이 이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어, 알투가 x분의 일이니까 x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이때 에프엑스를 한번 구해보라고 했는데 일단은 이거 한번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 지금 항이 여기는 하나짜리인데 여기는 항이 두 개짜리잖아. 그러니까 이걸 분모 분자를 바로 바꿀 수가 없어. 여러분 그냥 분모 분자 바로 바꿔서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항이 두 개가 있을 때는 안 돼요. 이게 더하기 때문에 안 돼. 자, 얘는 이엑스분의 이 더하기 x지요. 그쵸? 어, 이때 이제 얘랑 얘랑 같으니까 분모 분자 바꿀 수가 있는 거야. 에프엑스는 x 더하기 이분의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이거 우리 아는 유리함수 형태네. 이거 어떻게 하면 돼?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계수가 이니까 이 곱하고 그리고 빼기 몇 해야 돼? 빼기 사 해야 왼쪽식이랑 같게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 결과적으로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랑 더하기 여기 약분해서 이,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리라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어, 점근선은 얼마야? 점근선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랑 y가 이일 때지? 그치? 그래서 좌표 평면 한번 봤을 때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이일 때 이렇게 점근선 표시를 해놓고 이제 그림을 그리면 되겠지? 자, 어, 이렇게 그리면 안 되겠다. 왜? 여기가 음수면은 그래, 여기랑 여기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지요? 그쵸? 자, 뭐 정확하게 그린 건 아니고 대략적인 이런 형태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고생 많았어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